같이 지금 했다가
그러니까요. 바람 불어서 못 하잖아요.
바람 불어가지고 이러면은
어, 지금 바람 안 부니까.
어, 그럼 이거 외항에서 잡으신 거예요?
아니었어.
아, 여기서?
아니 근데 진짜 크다.
오, 진짜 크다.
어제 우리 먹은 것보다 더 크잖아.
와, 와.
그러니까 바람.
드디어 대항에서 학꽁치 잡았습니다. <laughs> 언니 사진 찍고 늦어버리네. 안녕하세요. 마마일상입니다. 어제 지인이 능포항에 학꽁치가 많이 나왔다고 해서 저희도 오늘 능포항에 학꽁치 잡으러 왔습니다. 저희 새벽에 일곱 시 아니지 여섯 시 반쯤 도착해서 어둠을 뚫고 이 갯바위에 올라와 있는데 아직까지 학꽁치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학꽁치가 넣으면 나오도록 많았다고 하는데 오늘은 학꽁치가 한 마리도 아직 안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떻게 할지 자리를 옮겨야 할지 고민 중입니다. 능포항 갯바위 쪽 가는 길에 아 이렇게 빨주노초 파란보 돌에 색칠을 해놓으니까 굉장히 이쁘네요. 제가 갯바위에 있을 때 학꽁치가 없어서 지금 요 앞에 빨간 등대 있는 쪽과 능포항에 있는 낚시공원 네 가보았는데 흰 등대 낚시공원에는 가보았는데 사람이 엄청 많은데 물론 여기에도 학꽁치가 없어서 저희가 다시 이쪽 빨간 등대로 와서 혹시 이쪽에는 또 잡으시는 분이 있을까 하고 가봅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바닷물 파도 소리도 너무 좋은데 왜 학꽁치가 없을까요? 학꽁치 찾아 멀리 멀리 왔는데 여기도 아직 잡아 올리시는 분이 없으시네요. 통이 텅텅 비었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바람도 잔잔하고 바다도 잔잔한데 고기만 나오면 금상첨화인데 아쉬워요. 지금 시각은 열두 시 되었습니다. 저희가 새벽에 네 시 반에 출발해서 능포항에 왔는데 어둠을 헤치고 도착해서 갯바위에서 오전 내내 낚시를 했는데 지금 학꽁치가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학꽁치 나온다는 소식이 없네요. 아, 어제 지인이 여기에서 학꽁치를 백 마리나 잡았다고 해서 저희도 이쪽으로 낚시를 왔는데 학꽁치를 어제 푸짐하게 먹지 않았다면 아마 거짓말인 줄 알았겠죠. 오늘 진짜 인근에 낚시 오시는 분들은 전부 다 꽝치고 돌아갑니다. 지금 보이시는 자 흰등대 뒤편에 어, 배로 타고 나가면은 학꽁치가 나온다고 배 타고 가신 분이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지금은 흰등대 뒤쪽으로 학꽁치가 붙었다고 합니다. 배는 인당 삼만 원이라고 하네요. 새벽에 일찍 와도 자리가 없다고 합니다. 저희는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서 그만 철수를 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돌아가는 길에 대항 방파제에 잠깐 들리러 왔습니다. 저희가 십일월 달에 여기서 칼치를 많이 잡았는데 요즘은 어떤지 들러보았습니다. 지금 금방 낚싯배가 들어오네요.
잡으시는데?
어, 물어볼까?
아파트
아, 가시네. 이제 나오신 분도 계시네. 저 아저씨가 제일 무거워 보이는데.
그래.
물어볼까? 뭐 잡으러 가셨어요? 어머머, 잡으셨어요? 아, 없으셨어요? 아, 오늘은 꽝이시는가 보다.
이게 딱 이거 붙들어 매가지고 이거는 딱 일 인용이네.
음. 뭐 잡았니?
이게 뭐예요?
한, 아, 우리도 보여줘봐.
이게 뭐야?
오, 이상한 고기네 그거는.
뭐야? 어, 이게 뭐지?
처음 보는 고기인데.
뭐야?
어, 고기가 집게 다 가려가 얼굴을 모르겠는데?
이거 얼굴이 너무 이상해요.
내항에서 바람 불어가지고 안 하고 내항에 잡았단다.
내항에서?
깡초가 니 봐라.
못 잡았는데. 엄마야, 크다.
오!
와, 씨야 크다.
야!
여기서 잡았었단다.
대항 내항에서?
오.
어.
아, 대단하신데?
근데 내가 봤을 때 외항에 물 것 같아, 느낌에.
오!
그럼 이어서 확 잡아야 되나?
야!
아침에 외항 이쪽 바깥에서 지금 했다가 그러니까요. 바람 불어서 못했다며.
바람 불어가고 일로 넘어왔어.
근데 지금 바람 안 부니까.
어, 그럼 이거 외항에서 잡으신 거예요?
아니, 여기서.
아니었어.
아, 여기서?
아니, 근데 진짜 크다.
오, 진짜 크다.
어제 우리 먹은 것보다 더 크잖아.
와, 와.
응. 그러니까 바람 펴지고, 예.
드디어 대항에서 학꽁치 잡았습니다. 오, 나쁘지 않아요.
못 쓸 거야,
사이즈, 오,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커요, 사이즈.
맞지? 바뀌는 것이요. 아, 바뀌는 못 오는데.
내가 넣어줄까요? 지 나왔어요. 보기 힘든 학꽁치.
힘들어서 못하겠어, 저는. 응? 힘들어, 뭐. 저기서 못하겠어, 힘들어서.